서울에서 기차 타고 2시간 거리에 있는 국방산업의 도시 충청남도 논산. 이틀 동안 논산에 머물면서 논산이 지닌 전통과 현대의 멋을 담뿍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의 여정들을 알기 쉽게 지도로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논산역 주변에 위치한 전통시장인 화지중앙시장에 왔습니다. 매월 3일과 8일에 5일장이 열리고 다양한 먹을거리가 많은 시장입니다. 이곳의 맛집은 부자 주걱 수제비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걱으로 직접 뜨는 수제비집으로 생활의 달인에도 출연한 맛집입니다. 주걱 수제비를 기본으로 한 다양한 메뉴들이 있었어요. 평범해 보이지만 담백하고 깊은 국물이 잘 어우러져 매력이 확실한 수제비집이었습니다. 그 바로 옆에 있는 청년 사거리에 과일 모찌 가게 오모찌에 방문했습니다. 오모찌는 논산의 특산품인 딸기로 만든 모찌가 맛있는 곳이에요. 다양한 과일 중 원하는 걸 골라 세트 메뉴를 구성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무엇보다 예쁘고 맛있어서 여행 선물로도 제격일 것 같았습니다. 이곳은 1900년대 초 거리를 재현해둔 세트장 션샤인랜드입니다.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과 구미호년 1938, 예능 대탈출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이에요. 들어가자마자 울려 퍼지는 드라마 OST와 함께 넓게 펼쳐진 한옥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양품점으로 들어가면 의상을 대여할 수도 있는데요. 2층까지 다양한 의상과 소품이 준비되어 있어서 예쁜 추억을 남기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았습니다. 드라마 속에 들어온 것처럼 신기하고 재밌는 공간이 많았는데요. 가족, 연인과 함께 션샤인랜드에서 우리나라의 옛 감성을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2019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돈암서원입니다. 조선 중기 유학자 김장생의 학문과 덕문을 기리기 위해 1634년에 건립된 서원이라고 하는데요. 서원에 가는 길목부터 탁 트인 아름다운 풍경이 돈암서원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울려 퍼지는 판소리와 함께 서원 곳곳을 걸으면 더욱 뜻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연산 문화창고를 방문했습니다. 연산 문화창고는 과거에 곡물창고로 쓰이다 방치돼 있던 폐창고를 개조해 만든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총 4개의 동으로 예술학교, 공유주방, 카페, 전시회장 이렇게 다양한 문화공간으로 꾸며져 있었는데요. 그중 저희는 3동 카페인 그린 브라우니를 방문했습니다. 카페 바로 앞에는 물놀이장이 있어 아이들이 놀고 있었고 베이커리 카페로 다양한 디저트 종류를 맛볼 수 있었어요. 특히 논산 특산품인 딸기와 수박을 재료로 한 음료는 이곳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페 안은 패러디 포스터로 꾸며져 있어 구경하는 재미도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연산문화창고 바로 옆에 있는 돈가스와 우동을 판매하는 식당입니다. 치즈 돈가스와 왕돈가스를 먹었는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양도 많았어요. 식사뿐 아니라 수제 연산 대추차도 함께 판매하고 있어서 차 한 잔 마시기에도 좋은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코스인 음악 분수를 관람하기 위해 탑정호에 방문했습니다. 탑정호 음악 분수는 화요일부터 금요일은 4시와 8시, 주말은 2시, 4시, 8시 반에 운영하고 있어요. 음악 분수는 생각보다 훌륭한 퀄리티에 보는 내내 감탄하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논산에서 빠질 수 없는 치킨 맛집도 있죠. 탑정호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분수쇼를 보고 식사를 하기에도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가 묵은 숙소는 논산 한옥마을입니다. 2022년 11월에 개장한 한옥 숙박시설로 논산시에서 직접 운영하는 곳이라 저렴한 가격에 관리도 잘 되어 있어요. 홈페이지에서 미리 예약하고 사이버 논산 시민에 가입한다면 더 저렴한 가격으로 예약이 가능하니 꼭 참고해보세요. 한옥과 현대식 디자인이 합쳐져 아늑하고 쾌적한 느낌을 주고 논산의 정체성을 알게 해준 편안하고 아늑한 숙소였습니다. 논산문화관광재단에서는 숙박시설뿐만 아니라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논산 딸기로 만들어서 맛이 더 기대되고 뜻깊었던 체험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저희의 논산 1박 2일 여행이었습니다.